상민 씨 오랜만에 촬영인데요.
네.
기분이 어떻습니까?
리뉴얼된 기분이에요.
지방 함량이 리뉴얼 되신 것 같은데.
아 진짜 진짜.
<laughs> 맞아요. 눈매가 날카로워져서 얼굴이라도 둥글어야 하지 않을까 하고 찍었어요.
무슨 논리죠? 몇 킬로 쪘어?
나 15kg.
상민 살 뺄 거예요?
빼야죠.
동기가 필요하다며. 여기 지금 구독자들한테 대구독자 약속을 하자 그러면.
네. 제가 이 영상이 업로드 시작될 때부터 해서 5월 31일까지 8kg를 못 빼면 댓글에 재밌는 분장을 남겨주신 분께 직접 그 분장을 하고 가서 밥 먹고 놀아드리겠습니다.
아주 웃긴 분장들이 많이 올라왔으면 좋겠는데.
갑자기 두렵다.
상민 화이팅!
화이팅!
우리 그 몰카를 찍고 처음이네요.
네.
그 뒤에 뭐 주변의 반응은 어땠어요?
반응은 두 부류로 나뉘더라고요. 언니 속 괜찮아요? 이거랑 근데 저보고 진짜 몰랐냐며. 진짜 몰랐다고. <laughs> 대성통곡을 하는 걸 보고 되게 희열을 느끼더라고요. 좀 안타까워할 줄 알았는데 왜 너무 좋아하더라고. 주변 사람들을 잘못 뒀어요. 아 맞아. 사람들이 많았는데 뭐 진짜 몰카 때 운 거 진짜 울었냐고 연기냐고 그걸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. 나 진짜 울었어. 진짜 엄청난 안도감에 눈물을 흘린 거지. 막 몰카에 속아갖고 너무 서글퍼서 운 게 아니라고.
몰카 주도 당사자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뭐 다음에 뭐 또 해볼.
다음에 안 속아.
과연 누가 이길지.
혜진? 오늘 좀 이쁜데?
파데를 바꿨거든요.
<laughs> 아, 이뻐. 그래서 그러면 우리 나중에 또 화장품 CF가 광고가 들어올 수 있잖아요. 광고주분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뭘 보여줄 수 있나?
얼굴이 타가.
나 깜짝 놀랐어. 따뜻하다가. <laughs> 뭐 하는 거야?
자신감 있는.
아,
빨리.
열받는다.
재미없어.
따라갈게.
짜잔 짜잔.
아이씨.
왜?
아, 내가 쓰게 그냥.
내가 못한 게 아니라 제 머리가 너무 크다.
치워.
뻥치지 마. 뻥치지 마. 안 맞았지.
<laughs> 잠깐만.
거지다.
약간 아저씨, 영화 아저씨 같아요. 지금 화면도 그렇고. Why?
금유빨 빼고 모두 다 씹어 먹어줄게.
모두 다 씹어주겠어.
아직 한 발 남았다.
이거 방탄유리야 이게. 진짜 이게 뭐야?
이거 누구 거야?
아따 넓다. 가만있어. 히히.
근데 되게 되게 잘 그렸는데?
오랜만에 출연하는 건데 하드 캐리해. 하드 캐리해.
졸라 짜증나 진짜. 아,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거야 지금?
하나 더 그렸지. 너의 쌍수는
이마위 한방.
아, 야!
약간 지금 PD님 다큐멘터리 같아요. 그녀는 오늘도 열심히.
자, 여러분 촬영 준비. 잠깐만. 왜 그러지 말고 잠깐만요.
그녀는 오늘도 촬영 준비에 분주하다.
하나 말은
그녀의 바쁜 하루를 따라가 보기로 한다.
상민 이지.
이런, 상민이 또 헛소리를 한다. 조PD는 애써 웃는다.
개꿀잼.
배우의 개그, 재미없는 개그에도 웃어주는.
프로정신.
조PD가 잠깐 농땡이를 치다가 후배에게 딱 걸렸다. 애써 변명을 하지만 떨리는 손은 감출 수 없다.
하라는 일은 안 하고 말이야.
지금 광고부가 아이템 얻어야 된다고 하루에 한 번밖에 없는 기회라고.
그래서 저희 일은 도대체 언제 하나요?
아, 씨, 아니, 왜 이래? 아, 사람들끼리.
그녀의 속마음을 더 자세하게 들어보자.
선생님? 대처법을 찍으면서 가장 보람을 느끼는 순간이 언젠가요?
덕분에 잘 해결했어요. 이런 것 좀 볼 때 무서워요. <laughs> 그러니까 보람스러우면서도 대체 이걸 어디서 써먹은 걸까라는 생각 들고, 뭐 배우 친구들 어디서 뭐 누가 알아봤다, 뭐 대처법에서 봐서 뭐 알아봤다 이럴 때 기분이 좋죠.
가장 힘들 때는?
가장 힘들 때? 노코멘트입니다.
<laughs> 자, 오랜만에 상민이 복귀했어요.
네.
그럼 상민 씨에게 뭐 바라는 점 있나요?
바라는 점? 같이 주짓수 다니자.
조PD는 요즘 취미로 주짓수를 배운다. 지나가던 상민이 애꿎게 붙잡혔다. 조PD는 상민을 쥐잡듯이 잡는다.
이 사람을 내가 꾸기겠다라는 느낌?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막 이렇게 꺾는 이런 느낌이 아닐까? 같이 다니자. 준비, 액션.
<laughs> 아 진짜 웃긴다.
진짜 웃긴다.
저 언제 적 저게?
그러니까 진짜 이상하다. <laughs> 와, 와, 스텝 장난 아닌데?
<laughs> 되게 재밌다, 그지?
저 정도면은 그냥 거의 댄싱 머신.
오, 한 8, 90년대 춤인가 저게?
와, 내가 봤을 때 1800년도 춤 같은데.
응? 뭔 소리 하는 거야? 무슨 재미없는 소리 하고 있네.
진짜.
이거?